자, 여러분들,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했던 저희 이제 아가가 이제 출산이 임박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출산을 할 것 같아요. 예. 운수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 거야. 나왔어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운수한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이렇게 찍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이게 부어 있으니까 본인이 촬영을 거부했습니다. 또 거부당. 사실 우리 아가가 지금 보면은 지금 제가 대기조를 한 달 동안 했어요. 한 달. 이야, 역대급이에요. 한 달 동안 이렇게 한다라는 게, 와, 그만큼 저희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는 아가로 이쁘게 태어날 것이라고 저희는 기대를 합니다. 우리 이제 아가 이제 낳기 이제 과정 동안에 좀 우여곡절이 많았잖아, 얘가.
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뭐가 있었어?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뭐가 있어?
아무래도 아기가 속 태우고, 오늘 나올까 내일 나올까 하는 그런 조바심에 항상 하루하루가 <laughs> 무서웠고, 출산을 해봤기 때문에 또 애 낳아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다 아니까 더 무서워.
그 아픔과 고통을 아니까.
다 아니까 무서워.
지금 여러분들 생각할 때 지금 저희가 지금 아기가 첫째라고 생각하시죠? 저희가 여러분 생각할 때 저희가 지금 아기가 첫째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그러니까 지금 당신은 이제 거진 이 한 달 동안에 정말 저도 너무 힘들었는데, 한 달 동안 얘가 오늘 내일 나올 것처럼 막 하는데 너무 안 나오니까 남편은 남편대로 이제 한 달 동안 대기조를 했고, 당신도 계속 이제 조바심을 느끼고 있었고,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러면서. 근데 저희가 그 과정도 그 과정인데 사실 애를 갖고서 좀 이렇게, 좀 아가가 위험하다. 병원에서 좀 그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병원에서. 아가가 뭐 이렇게 그래서 양수가 적어져서.
아기를 가진 엄마 입장에서는, 부모 입장에서는 제일 걱정이 되는 게 아가의 건강, 아가가 건강하지 않게 나올까 봐. 그런 부분이 제일 걱정이 많이 되지. 건강한 게 최고인데 아프다라고 하면 그것만큼 걱정되는 게 없는 거지.
그 중간에 아기가 아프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고생을 많이 했잖아. 어떻게 보면 오진이었잖아. 그 결과가.
그런 그런 오진에 대해서는 정말 산모들이 그런 준비를 미리 하지 못하는 부분은 당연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기 일이라고 하니까는 오진 일이라고 생각할 수 없고.
그렇죠. 사실 저희가 어제 저희가 이 아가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이제 고생을 정말 많이 했답니다. 그만큼 저희 이제 아가가 태어나면 얼마나 저에게 이제 이쁘고 사랑스러운 아가로, 예, 저희 곁에 와줄 거라고, 건강하게 와줄 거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아가 이름이 운수예요, 운수. 이게 보면은, 운수, 운수는 제 와이프의 애칭인데, 그래서 운수로 지었어요. 운수. 예. 그러니까 저희 이제 운수하고 이제 또 저하고 이렇게 나중에 커가면서 이 영상을 보고 우리 운수가, 아, 이때 아빠하고 엄마가 이랬구나, 이렇게 힘들게 저희를 갖고, 운수를 갖고 이렇게 힘들게끔 이 과정이 있었구나, 이런 걸 보면은 되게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짤막하게 인터뷰 해봤습니다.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 진통이 온다. 그냥 진통이 온다. 그냥 빡 되는 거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진통이 딱 온다. 온다. 이렇게 온다, 온다. 들어온다, 들어와.
미쳤나 봐.
예, 지금 이제 분만실에 들어왔습니다. 저희 운수가 정말 이렇게 이쁘게, 예, 정말 이렇게 건강하게 우리 이제 아이를 출산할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예, 심호흡을 같이 해주면서 같이 힘을 낼 수 있게끔 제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옆에서 지금 되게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요. 예, 건강하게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화이팅! 같이 운수. 다시 운수. 자, 운수. 우리 운수에게 하고 싶은 얘기, 우리 아가한테 하고 싶은 얘기.
우리 은수 배에서 너무 조그매서 엄마가 너무 미안하고 무엇보다 나와서 우렁차게 울어줬으면 좋겠어. 건강하게. 더 바라는 게 없어. 건강하게만 나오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 거야. 심호흡, 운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모님, 자, 중요한 거 약 주는데, 자, 내 말 들어. 지금 절대 힘 주면 안 돼. 호흡해요.
호흡.
호흡, 호흡, 호흡. 아빠는 책임지고 심호흡 시키세요.
예. 운수, 운수. 그렇지. 또.
자, 사모님 힘 들어가면 힘 먼저 줘요. 애기 머리 다 보여요. 네?
화이팅, 화이팅, 운수.
젤? 아, 젤. 애기 나오면 애기 배 위에다 올려놔주면 얼른 만지고 애기 목소리 들려주고 애기 이름 불러줘요. 지금부터 손 놔요. 원장님 가.
손 놔 이제.
자기야, 너 가.
가.
아니야, 아니야. 엄마 아까 말한 게 이거야. 가. 사모님 힘 빼요.
아니야, 아니, 그게
그러니까 그거 하니까 콩으로 방광 한번 힘 주면. 사모님 명심해요.
네.
참으셔야 돼.
저, 밑에 깔아. 거기 왜 해? 왜?
아빠 여기 손 잡아줘요.
지금 힘줘요?
살짝 살짝 줘봐요.
안 잡을 때 그래. 안
시작. 후. 엄마 내가 아까 왜 얘기했잖아.
쉬었다가.
혀 힘 빼. 바로 살짝 살짝.
다시.
살짝 줘. 엄마 약하게 읍.
살짝만, 조금만 운수, 조금만.
쉬고 쉬고 다시 하고.
다시. 아, 다시.
쉬고 쉬고 다시 하고.
하. 힘 빼.
나왔어. 애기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엄마 애기 안을 거예요. 애기 잘 울어. 잘 울어. 아유. 애기 좀 봐, 엄마. 애기 안 와요. 애기 안 와요. 잡아. 안으세요. 애기 얼굴 잠깐 손 놔, 내가.
아이고, 여보도 고생 많았어요. 우리 아가하고 같이 오늘 너무 너무 고생 많았어요.
네.
여러분들 순산을 잘 했고요. 저희 이제 아가 너무 이쁘게 잘 태어났습니다. 사실 이렇게 뭐 이렇게 영상을 좀 찍는 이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좀 복받쳐 올라오는 이런 감정들이나 이런 감동들이나 가슴 아픈 부분들이나 미안한 마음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복합적으로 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오늘은 저한테 되게 행복한 날이고 뜻깊은 날이고 운수한테 상당히 고마운 날입니다.
여보, 아까 애기 낳고 나서 후기 좀 얘기해줘요.
일단은 매번 느끼는 거지만 너무 정신이 없고, 정말 이렇게 너무 좀 감동적이면서 사실 당신한테 미안하기도 미안하고, 우리 아가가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이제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이제 울음소리를 딱 이렇게 듣는데, 이게 또 어딘가 딱 벅차 올라오고, 탯줄 또 자를 때에도 어딘가 이게 내가 얘 삶의 스타트를 또 끊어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더 책임감도 또 느껴지고 좀 가슴도 아프고 감사하고 행복하면서도 미묘하고 신비롭고 좀 여러 가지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음. 아이고, 그래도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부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아가는 일단 무사하게 잘 태어났으니까, 건강하게 태어났으니까 이제부터 이제 당신 이제 관리하고 조리하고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아가 딱 내 배에다 딱 올려놨었을 때 그때 기분이 어땠어? 진짜 작았잖아 우리 아가.
그냥 어떻게 못하겠어. 그냥 이렇게 내가 어떻게 너무 조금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어떻게 뭐 그냥 안절부절을 못했던 것 같아.
음.
뭐 영상을 당신이 보면 알겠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에, 물론 이게 배에서 애가 딱 올라왔었을 때는 나 이제 끝났다, 다행이다, 이제 당신이 이제 안 아프겠구나, 살았다, 뭐 이런 건 있는데, 당신이 계속 진통하고 막 이렇게 막 할 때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게 많이 더 힘들고 막 옆에 있는 게 더 힘들고 막 그러더라고.
에휴, 그나저나 우리 남편 진짜 내 수발 다 들고 임신하면 예민하고 힘들어서 짜증도 많이 내고 했는데 진짜 군소리 하나 없이 다 받아주고 해서 너무너무 고마워. 솔직히 아유 깜짝이야.
감사한 줄 알아.
씨.